인생이 꼬이는 데에는 네 가지 마음이 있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문제는 단지 결과일 뿐 진짜 원인은 내 안에 있습니다. 첫째, 남 탓하는 마음. 무슨 일이 생기면 부모, 사회, 친구 탓부터 합니다. 그 순간 내 삶의 주도권은 이미 남의 손에 넘어갑니다. 남을 바꾸는 일은 불가능합니다. 바꿀 수 있는 것은 오직 나 자신입니다. 둘째, 욕심에 눈먼 마음. 더 가지려 하고 남과 비교하며 앞서가려는 순간 지금 가진 것마저 잃게 됩니다. 욕심은 방향을 흐리게 하고 결국 화로 돌아옵니다. 셋째, 자존심에 매인 마음. 미안하다, 고맙다, 도와달라. 이 말 한마디를 자존심 때문에 삼킬 때 관계는 멀어지고 기회는 사라집니다. 진심이 자존심보다 앞서야 삶이 열립니다. 넷째, 과거에 머무는 마음. 이미 지나간 일을 붙잡고 후회하면 현재는 무너집니다. 우리를 붙잡는 것은 과거가 아니라 과거를 놓지 못하는 마음입니다. 인생을 꼬이게 만드는 것은 외부 환경이 아닙니다. 내 마음입니다. 남을 탓하지 않고 욕심을 줄이며 자존심보다 진심을 선택하고 과거가 아닌 지금을 살아갈 때 비로소 인생의 매듭이 풀리기 시작합니다.